안녕하세요, 옥자네집입니다. 자, 오늘은 2월 달에 꼭 주목해야 하는 뉴스, 자전거 관련 뉴스를 여러분들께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는 서울시에서 서울시 도심 있는 자전거 도로 개통을 추가로 한다고 합니다. 2026년까지 자전거 도로를 1483km까지 더 확장을 한다고 합니다. 그래서 서울 중심에서 동서남북으로 뻗어가도 자전거로 모두 이동을 가능하게끔 구축을 하는 거고, 자전거로 이동을 해서 어디든 가든 서울 안에서는 1시간 안에 모두 이동을 할 수 있게끔 만드는 것이 목표라고 합니다. 자전거 도로를 서울에 더 많이 확충을 하면 저변이 확대되면서 더 좋을 것 같고요. 두 번째 뉴스, 제주도에서 전기 자전거를 구입을 하게 되면 보조금을 지원해 준다고 합니다. 그래서 제주도 도민분들은 전기 자전거 구매를 하실 때 최대 50만 원까지 혜택을 볼 수 있다고 하니까 한번 알아보시고 구매 예정이신 분들은 구청이나 도청에 한번 문의를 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세 번째, 25년 자전거의 날 행사를 충남 보령에서 개최를 한다고 합니다. 충남 보령은 세계적으로 머드 축제를 많이 하고 있는데 그곳에서 자전거의 날 행사를 한다고 하니까 5월 달에 한번 놀러 가서 자전거 축제도 한번 경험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네 번째, 브롬톤에서 10% 할인 행사를 진행하고 있고 정품 등록을 하게 되면 사은품도 증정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50주년 기념 한정판, 아시아 태평양 지역에만 나온 50주년 한정판 브롬톤이 출시가 되었기 때문에 브롬톤을 좋아하시는 분들에게는 좀 좋은 소식이 아닐까라고 생각을 합니다. 다섯 번째, 트렉에 관련된 뉴스인데요. 트렉에서 ambassador와 같은 느낌으로 트렉 철인 트라이애슬론 국가대표 출신인 허민호 선수를 지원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허민호님이 25년도에는 트렉의 마돈 SLR9 모델을 타면서 스폰서십을 통해서 함께하는 프로그램을 하고 있고요. 저도 지금 이제 달리기와 수영과 자전거를 함께하는 경기를 좀 연습을 하려고 하는데 허민호님을 한번 따라서 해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아마도 허민호님이 타는 자전거는 마돈 SLR9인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제 사진에서 보여드리는 중국에서 출시가 된 건지 모르겠는데 중국 에디션과 비슷한 자전거 마돈이 출시가 됐고요. 데칼이 아주 상당히 우리가 우리나라에서 보기 힘든 데칼입니다. 용 그림도 있고 잉어 그림도 있고 물고기도 있고 한문도 적혀있는 약간 특별한 특정 지역에서 아주 좋아할 만한 자전거가 나왔는데 반응이 어떻게 될지 궁금합니다. 그리고 자덕이라면 꼭 집에 하나씩은 가지고 있어야 할 용액이 하나 있는데요. 이소프로필이라고 합니다. 이소프로필은 휘발성이 강한 알코올이라고 보시면 되는데요. 다른 성분을 녹이는 효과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메이크업 제품이나 스킨케어, 세제 등에서 사용하고 있는데요. 이 용액을 구매해서 자전거에 있는 기름때라든지 오일이 묻은 것 이런 걸 뿌린 다음에 걸레로 한번 닦아주면 아주 깨끗하게 청소가 되니까 자전거 자덕이라면 집에서 꼭 하나쯤은 구비해 놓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일곱 번째, 픽시 유저라면 꼭 한 번쯤은 보시면 좋을 것 같은데요. 미국의 스테이트 바이시클이라는 회사가 있는데 거기서 나오는 픽시 자전거고, 우리나라에서 이제 잔차나라라는 수입사에서 수입을 해서 국내에 이제 판매가 될 예정입니다. 픽시를 아주 좋아하는 학생분들에게는 원앤콘 말고 또 다른 픽시가 추가가 되니까 한번 눈여겨보시면 좋을 것 같고, 프레임셋이 85만 원으로 출시가 되고 있어서 가격도 상당히 메리트가 있어 보입니다. 국내 시장에는 3월부터 이제 풀린다고 하니까 이제 봄 날씨 개학하고 나면 한 번쯤 둘러보면 좋을 것 같아요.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